하얀 눈의 요정 문근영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십 위권 순위 퓨! 불러도 불러도 가슴 찡한 이름 어머니, 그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듬뿍 담은 곡 왁스 엄마 일기 이십이. 이십 위권 또 있네. 저건 내가 곡을 바꿨어요. 틈만 나면 틈틈이 연습했나 보자. 틈 이십이. 서태지 오빠가 바라보는 사이버 세상 속의 미래. 그렇다면 나도 태지짱 오빠짱 태지 오빠 짱짱. 인터넷 전쟁 십구 위. 콘서트 준비로 정신없는 오빠들. 그래, 그렇게 해보는 거야. 힘내세요. 에이치오티 그래 그렇게 십칠 위. 지난해 폭발적인 인기로 사랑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니란 걸 보여준 남자 태진아 사랑은 아무나 나 십칠 위. 기약? 나와의 만남 기약? 아니 아니야. 나와의 결혼을 기약? 아니 아니야. 아, 일 위를 기약한다고요? 김성주 기약 십육 위. 가요계의 판도를 흔드는 무서운 남자들 포지션 I love you, I love you 십오 위. 제발 이제 눈이 조금만 내리게 해주세요. 네? 신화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주실 거죠? 기도 십사 위. 끝없이 끝없이 상승하는 그룹. 아이, 나도 이런 사랑 받아보고 싶다. 히. 플라워 엔들리스 십이 위. 새롭게 변신한 에스이에스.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근영이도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에스이에스 감싸안으며 십이 위. 이런 고백 받는 순간 근영이는 결혼할 거예요. 달콤한 고백 You mean everything to me 십일 위. 올 한해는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